어 여기군 <laughs> 진짜 음어 시원해 바다 테... 테라스가 아니라 바다 테이블이었구나. you <laughs> 자, 숨 마시고 어깨 넣을게. 자, 내쉬면서 빠 누르면서 코끝 들어서 올라올게요. 어깨, 겨드랑이 아래 등 조이고. And 내쉬면서 복부, 가슴, 어깨, 고개 쉰. 엔둘 마시며 코끝, 어깨 넓게 등 부위짝 끌어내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다운 내려갑니다. 자, 세 번. 하. 후. 마시고. 마지막 가지고 와서 유지 하나. 복부 힘둘, 허리 둥, 둥글, 셋. 다시 마시고 펴서 유지 하나. 둘셋 오른 무릎 내려놓. 감사합니다. 전화를 네. 주세요. 이거는 삼진어무 어묵티예요 어 뭔가 국물 먹고 싶을 때 그냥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 사서 먹고 있어요. 마시고 코끝 어깨 등 V자 내쉬면서 복부 가슴 어깨 고개 숨자 마지막 마시고 올라오셔서 유지 둘 발끝 더 뒤로 찌르고 넷 다섯 내쉬며 천천히 내려가면 밀어내 마시고 마지막 내쉬고, 밀어내 유지. 3, 2, 뒤로 밀어내세요. 그렇죠. 겨드랑이 아래 조여내리고. 다시 돌아오셨다. <laughs> What? Well,